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드디어 둔촌 주공이 분양을 합니다. 단군 이래 최대 <laughs> 아파트 단지라고 하고요. 국내에서 단일 단지로는 규모가 가장 큽니다. 헬리오시티보다도 큽니다. 브랜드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이제 결정이 됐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둔촌 주공이라고 부르죠. 강동구입니다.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 강남 3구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실제로 이제 강남 생활권이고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서초 강남보다 더 좋은 면도 많이 있습니다. 서초 강남은 지금 굉장히 복잡하고 유흥가도 많죠. 근데 강동구는 비교적 조용한 주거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둔촌주공 굉장히 조용한 주거지고요. 올림픽공원도 가깝고, 그래서 이제 올림픽파크가 붙은 거죠. 그래서 주변에 좋은 학교들도 많이 있고 편의시설도 많이 있고, 서울에서 굉장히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강남 강남 하지만은 저는 사실은 주거 환경 면에서는 강동구가 더 좋다고 봅니다. 전체 12,032세대 중 4,786세대를 일반 분양을 합니다. 이거 여기도 이제 재건축 아파트다 보니까 사실 좋은 거는 다 조합원들이 가져가고 찌끄레기를 분양하는데 찌끄레기가 5,000세대나 됩니다. 그래서 괜찮은 것도 꽤 있죠. 근데 이제 잘 뜯어보면 사실 그렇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습니다. 일단 특공이 1,091세대 있고요. 일반 분양이 3,695세대 있습니다. 29제곱미터는 10개밖에 안 되니까 별로 이렇게 청약할 이유도 별로 없고요. 39제곱미터가 꽤 많습니다. 1150세대, 2베이 2룸인데 39제곱미터를 2베이 2룸으로 지으면 굉장히 좁습니다. 거실도 좁고요. 방도 좁고. 그래서 요게 하여튼 많은데 별로 저는 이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실은 미달 날 수도 있죠. 가격은 비싸고 사실 그렇게 쓸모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사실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 요거 청약하실 분들은 모델하우스 가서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량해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정말 방이 39제곱미터는 방이 한 개인 게가 낫지 두 개이면 둘 다 방이 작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49제곱미터는 이제 방 두 개에 투베이 방 두 개죠. 그래서 그 신혼부부가 살기는 괜찮은 구조입니다. 901세대인데 분양가는 8.8억입니다. 요거는 나중에 굉장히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9제곱미터가 여러 가지 평형이 있는데 A가 가장 많고 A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1488세대가 있고 분양가가 이제 10.5억입니다. 요즘은 12억 이하를 이제 중도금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59제곱미터가 가장 인기가 있을 거고 경쟁률도 가장 높을 겁니다. 뭐 무난하지만 사실은 59제곱미터의 방 3개도 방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청약하는 분위기지만은 사실은 뭐 여유만 있다면 84가 좋죠. 그 다음에 이제 84제곱미터가 1237세대인데 여러 가지 평형이 있습니다. 근데 A형이 가장 좋은데 A형은 뭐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고 얼마 안 남지, 한 200세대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 D형과 E형이 많습니다. 그 E형이 그 말 많은 그 부엌에서 서로 마주 본다는 그 평형인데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게 요즘은 뭐 여러 가지 그 시트지가 많지 않습니까? 서로 이제 안 보이는 그런 시트지가 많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는데 뭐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좋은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49제곱미터, 59제곱미터가 괜찮고요. 84제곱미터는 A가 좋은데 A는 몇 세대 안 되고 D와 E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D와 E를 청약해야지 그래도 좋은 층이 될 텐데, 네, 뭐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12월 6일 날 특공 있고요. 12월 7일 날 1순위 당해 청약 있습니다. 서울시 2년 이상 거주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6대1이 안 되면 1순위 기타 청약을 받는 거고요. 6대1이 넘으면은 1순위 기타, 그러니까 기타 수도권 지역 거주자는 이제 청약도 못 하는 겁니다. 당연히 뭐 1순위 당해에서 1대1은 넘을 거고요. 물론 39제곱미터는 안 될 수도 있겠죠. 근데 하여튼 그렇고 그 6대1도 뭐 넘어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워낙 그 기대가 컸던 데라서 뭐 일단은 청약하고 보자 이런 분들이 많을 겁니다. 뭐 투기 과열지구고요. 100% 가점제입니다. 전평형 85제곱미터 이하기 때문에 100% 가점제고요. 커트라인은 뭐 뚜껑 열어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볼 땐 59나 84는 60점 이상 가지 않을까. 49는 뭐 한 50점대도 가능하지 않을까. 39는 그렇게 인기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또 뭐 잘 모르시고 청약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라면은 전매 제한 8년, 실거주 의무 2년인데 뭐 여기 어차피 전매 안 되고요. 실거주자만 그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매 제한 8년, 뭐 입주 후 한 5, 6년 정도인데 뭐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요. 실거주 의무 2년도 뭐 일단은 실거주 그 목적으로 청약을 해야 되고 실거주자라면 뭐 2년 채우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도금 대출이 12억 이하로 아마 40%까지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중도금 대출이 워낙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일단은 12억 이하 40%는 확실히 될 겁니다. 그러면 59제곱미터 이하는 대출은 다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계약금 20%, 중도금 60%입니다. 입주할 때는 이제 다시 감정평가를 해서 결정하겠지만은 뭐 그 잔금 대출은 뭐 별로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게 중도금 대출이 문제지, 다음 달부터는 15억 초과도 이제 대출해 준다고 하니까 잔금 대출은 별 문제는 없을 거고요. 뭐 하여튼 또 이제 조정 대상 지역도 그 LTV가 이제 50%로 이제 단일화 될 겁니다. 그렇게 보면은 뭐 50%, 분양가 기준으로 50%, 그 다음에 이제 입주 시에는 뭐 감정평가의 기준으로 50% 정도니까 뭐 한 7, 8억도 대출은 이제 가능할 겁니다. 근데 대출이 너무 많으면 결국 이제 하우스푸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 재무계획은 뭐 각 여러분 이제 청약자마다 이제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하여튼 서울에서도 굉장히 괜찮은 동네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재건축이다 보니까 뭐 좋은 것들은 다 조합원들이 가져갔고요. 좀 뭐 사실은 그렇게 썩 좋은 물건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하여튼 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뭐 제 생각에는 하여튼 요즘 금리가 많이 올려서 그 부담을 느끼시고 이제 청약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돈 없으면 하지 말아야죠. 근데 이제 뭐 이 정도 갈 거로 이제 예상을 하시고 준비해 오셨던 분들은 흔들리지 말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지만 뭐 앞으로 이렇게 대규모 단지가 나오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나오더라도 뭐 이제 재개발 재건축 한 1000세대 나오더라도 사실 일반 분양은 한 200, 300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좋은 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입지나 세대수로 봤을 때 뭐 이 정도 가격이면은 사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하여튼 너무 분위기 타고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